매드클라운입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죄송해요, 긴장을 해서. 네.
아직 입에 안 붙나 봐요.
네, 발음하기가 좀 가끔 힘들어요. 제 본명이요?
네.
저 조동림입니다. 네.
아, 평상시에 인사할 때는
방송 같은 거 간간히 하고, 예, 뭐 그 앨범 작업하고, 예, 그러고 지냈습니다.
네. 힙합계의 손석희다.
제가 회사에 정말 어떻게 해서든지 섭외를 해달라고. <laughs> 음원은 요거는 나온 지 조금 됐어요.
그러니까 방송에서는 첫 번째 라이브 무대였는데.
네. 네, 방송에서는 처음 하게 된 거예요. 거기서 그 곡에서 이제 그 가사 특히 거기서 처음 영감을 받아가지고, 예, 그냥 쓰다 보니까 이게 툭 튀어나온 거예요.
네네네.
그래가지고 네,
아우. 나왔다고 하니까 오히려 더 기쁩니다.
오마주입니다.
오마주예요?
네.
좋아요. 아니, 현명한 선택이야. 그래요.
일단 했잖아요, 그죠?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<laughs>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져요?
아, 네. 근데 음원이 또 워낙 잘 되셔가지고 비슷한 시기에 나왔거든요.
그치.
근데 더 이렇게 잘 되셨어요. 그래서 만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번 제 타이틀곡에서 하긴 했는데 이 노래를 제가 워낙에 못해요.
네.
진짜 음치 수준이에요.
지금 그 매드클라운 인생에서
아스팔트 킨트 선배님의 그 소나기 내린다라는 노래가 있거든요.
근데 이 노래를 고르신 이유는?
주셨을 때 그냥 딱 바로 생각나는 노래였어요.
이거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.
<laughs>
fingering이 너무 좋은데요. 자, 매드클라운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결혼을 한 다음에 이제 바로 나온 앨범 제목이 좀 공교롭게도 그 좀 세요. 사랑은 지옥에서 온 개거든요. 근데 지옥에서 온 개입니다.
사랑은 지옥에서 온 개.
네네네. 찰스 부코우스키라는 시인이 계신데 거기 이제 시의 제목이에요. 그래서 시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이제 작업하게 된 곡이에요.
네.
네, 사랑은 지옥에서 온 개.
네.
네. 너무 황송할 지경이에요 지금. 네. 되게 감사하게도 같이 <laughs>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같이 이 자리에 있게 됐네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귀여워. 아니, 수란 씨, 매드클라운.
이게 전달 뭐 이런 거라면 저는 약간.
녹음을 잘 못 하시더라고요.
아, 뜻대로 진행이 안 됐구나.
네네네.
본인 생각대로.
아니,
<laughs> 네.
밥을 식사를 하시고 나서 좀 굉장히 그 에너지가 이렇게 확 올라오시더라고요. 그냥 뭐 그럼 제 노래 중에서
네.
화라는 노래가 있는데,
그래. 화. 어떻게 되시는지 매드클라운 앞으로 계획 어떻게 돼요?
아, 저는 그 앨범 활동하고 그리고 그 준비하고 있는 앨범 이제 또 같이 하는 친구가 한 명 있어요. 근데 그 개요. <laughs>